그리고 역시 이제 제일 안 좋은 상황으로는 자궁 경부에 암이 생기면,
폐경 후에 왜 출혈이 일어날까요?
폐경이 된다는 것은 이제 생리가 어, 나이가 들어서 멈추게 되는 상황인데요. 폐경 이행기라고 해서 폐경이 되려는 시기 즈음에 몇 년 동안 어, 생리가 좀 불규칙한 시기를 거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동안 좀 생리를 안 하다가 또 생리를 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폐경이 됐는데 출혈이 생기는 것처럼 이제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폐경, 이제 완전히 폐경이 된 사람들, 폐경 후 이후에 비정상적인 질 출혈이 생기는 경우에는 이제 원인이 자궁 내부에서 출혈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이제 보통 자궁 내부라고 하면 내막을 얘기하는데, 자궁 내부에서 출혈이 생길 수도 있고, 자궁의 입구, 자궁 경부에서 출혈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바깥쪽인 이제 질 쪽에서 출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궁 내부에서의 출혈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은 자궁 내막에 여성 호르몬이 이제 부족해지면서 폐경이 되니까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면서 자궁 내막이 이제 위축이 되고, 그렇게 위축되면서 좀 불안정해지면서 출혈이 생길 수가 있어요. 위축성 자궁 내막이라고 하는데, 가장 흔하게 생길 수 있는 상황은 이제 자궁 내막의 위축성 자궁 내막입니다. 자궁 내막에 뭐 용종 같은 병변이 생겨서 이제 출혈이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폐경되고 나서 이제 여성 호르몬제를 복용을 하거나 이래서, 아니면 여성 호르몬제가 아니더라도 여성 호르몬과 관련된 식품이나 이런 것들을 복용을 하는 도중에 출혈이 좀 자궁 내막에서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안 좋은 상황으로는 자궁 내막에 뭐 암이 생기면 어, 암 때문에 출혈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암까지는 아니지만 자궁 내막이 비정상적으로 증식이 되는 자궁 내막 증식증 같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궁 경부에 문제가 생길 만한 상황으로는 자궁 경부에 염증이 생겨서 어, 염증이 되면 이제 뭐 피부가 이렇게 까지듯이 자궁 경부도 이렇게 좀 까지거나 상처가 생기거나 그럴 수 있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출혈이 조금 비칠 수도 있고요. 자궁 내막에 용종이 생기는 것처럼 자궁 경부에도 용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용종이 조그만하게 생기면 그런 것들 때문에 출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제 제일 안 좋은 상황으로는 자궁 경부에 암이 생기면 그런 암 때문에 출혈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죠. 그리고 가장 이제 바깥으로 나오면 이제 질 쪽에서 질에 상처가 생기거나, 조그만한 상처가 생겨도 이제 이 생식기 부위 쪽은 혈관이 되게 풍부하기 때문에 출혈이 좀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질 쪽에 상처가 생기거나 혹은 이제 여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질 쪽도 되게 건조해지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염증 같은 게 생겨서 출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이제 난소, 드물기는 한데 이제 난소에 종양이 생기거나 그러면 또 이제 출혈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도 좀 고려해 봐야 될 점 중에 하나입니다.